당연한 신비, 스스로 홀로. 스스로 홀로 생각하는 사람은 스스로 홀로 행동도 합니다. 여기에서 스스로 홀로란 무슨 말입니까? 영적인 정신의 움직임들과 공명해서 생각하는 사람은 스스로 홀로 생각합니다. 이 순간 그는 다른 사람들과는 관계없이 이 정신이 생각하는 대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두려움 없이 생각합니다. 그가 모든 것을 움직이게 하고 있는 영적인 정신과 공명해서 생각하는데 무엇을 두려워해야 합니까? 마찬가지로 그는 스스로 홀로 행동도 합니다. 영적인 정신의 움직임들과 공명해서 그는 본질적으로 행동합니다. 의견들이나 좋다고 하는 것에 휘둘리지 않고 행동합니다. 또한 그 일을 잘 되게 하기보다 차라리 방해하는 이들에 상관하지 않고 행동합니다. 스스로 홀로 머물러 있는 사람은 생각에서나 행동에서 다른 사람들이 참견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도 또한 참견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스스로 홀로 있는 것을 존경하기에 그는 다른 사람들과 평화롭게 지냅니다. 오직 영적인 정신과 그 움직임만이 정말 스스로 홀로입니다. 그 정신이 모두를 그 나름대로 생각하고 움직이기에 모두는 스스로 홀로 머뭅니다. 바로 그 정신이 스스로 홀로 모두를 생각하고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스스로 홀로는 스스로에 빠져 있는 것과는 정반대입니다. 자주적인 사람은 영적인 정신의 움직임들과 공명에 머물기에 다른 자주적인 사람들 뿐 아니라 그들의 생각, 행동과 공명에 머뭅니다. 이게 바로 원래 사랑입니다. 영적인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